티마하우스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건들을 위한 tso 소스로 맛을 낸 두부덮밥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두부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커팅하셔서 전분을 살짝 입혀줄 거예요. 이렇게 흔들어서 튀김옷 입히듯이 두부에 살짝 살짝 입혀주세요. 자, 먼저 팬 살짝 가열해서 좋은 오일 조금 넉넉하게 뿌려주고요. 두부를 이렇게 살짝 전분에 묻혔었던 거, 가루에 묻혔었던 거 하나씩 부어줄게요. 조금 으깨져도 괜찮아요. 밥 위에 올려서 음, 어차피 으깨서 <laughs> 먹을 거니까. 자, 살짝 밑에 눌러붙을 정도의 온도에서 이렇게 전분이랑 두부가 엉키게 이런 정도로 만들어주고요. 다시 온도를 좀 올려서요. 육수에 해당하는 물을 좀 부어줄 거예요. 그래서 살짝 두부를 튀기듯이 튀김옷이 이제 엉킬 정도까지만 해주시고, 이제 소스들을 양념을 넣기 전에는 물을 먼저 부어서 한번 풀어주세요. 전분가루가 물에 풀리도록. 먼저 마늘 두 개 정도 분량 넣어주고, 저는 이 겨울에 특히 좋은, 언제나 좋지만 그리고 여자분들한테 좋은, 그래서 볶음 요리할 때는 특히나 요 진저, 생강을 조금 넣어요. 그래서 마늘하고 생강의 양을 동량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좋고, 생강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면 조금이라도 넣으시면 음, 몸을 이렇게 boosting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. 메이플 시럽, cane sugar나 이런 설탕으로 하셔도 되는데, 음, 조금 끓이는 요리에는요, 아무래도 액상이 들어갈 때 제일 좋아요. 제가 쓰는 밀가루 들어가지 않은 소이 소스 살짝, 그리고 케찹으로 맛을 내셔도 되지만 저는 케찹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케찹의 flavor를 더해주는 음, 걸 찾았어요. 일단 토마토 소스, 집에 혹시 파프리카 시즈닝 가루가 있으시면 그거 한 꼬집.
이렇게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 넣어주시고, cumin이라고 강황 그 향이 나는 커리에 많이 들어가는 향신료죠. 그 살짝 넣어주시면 토마토 소스하고 cumin, 파프리카가 어우러져서 케찹의 향을 대신해 줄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다시 끓여보겠어요. 잘 섞일 때까지. 이렇게 물로 전분의 농도 풀어주시고, 이 단계에서 매콤한 거 원하시면 핫소스 한 티스푼, 그리고 혹시 새콤한 거 원하시면 제가 추천드린 건 lemon zest. 자, 밥 준비해서 한번 올려볼게요. 따뜻한 밥 준비하셔서 이렇게 위에 덮밥처럼 올리셔가지고요. 쓱쓱 비벼주시면 든든한 한 끼가 되실 거예요. 가니쉬로는 색감도 주고 또 맛도 살려주는 green onion, 실파 이렇게 살짝 썰어서 올려주면 좋죠. 티마하우스 가족 여러분, bon appétit!